여름만 되면 어김없이 찾아오던 공포 영화들이 올해에는 유난히 적게 개봉했습니다. 개봉작 중에서도 더 웹툰 예고살인 외엔 흥행한 영화가 없었는데요. 더 이상 눈으로만 보는 공포 영화에 만족 못하시는 분들을 위해 오감으로 즐기는 오싹한 공포 체험 시설들이 전국 각지에서 손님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등골을 서늘하게 하는 공포 체험관들 함께 보실까요? 한국 귀신의 원조라고도 할 수 있는 전설의 고향을 재현한 한국 민속촌이 있습니다.
당한 한 모녀 이야기를 듣는
강제로 귀신과의 첫날 밤을 치른 한 처녀 귀신의 이야기를 토대로 민속촌 곳곳에서 처녀 귀신과 저승사자 등이 등장해 오싹한 공포를 선사한다고 하는데요.
두려움 반입니다. 이어 귀신이 살고 있다는 방으로 들어서면서부터는 공포 일섬입니다.
일반 체험관 외에도 공포의 열차를 타고 도는 전시관 등이 준비되어 있어 하루 만에 한 달치 예약이 마감될 정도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전설의 고향 그 두 번째 이야기는 8월 3일 시작됐습니다.
어느 하나 예사롭지 길을
서늘한 동굴에서 열리는 공포체험도 있는데요. 강원도 정선에 위치한 화암동굴에서는 내부 조명을 모두 소등한 상태에서 손전등만 들고 들어갈 수 있는 체험 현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일제강점기에 금을 캐다 사망한 광부들의 이야기를 토대로 총 1803m 구간의 호러존 20개가 있어 저승사자와 처녀귀신, 늑대인간 등으로 분장한 출연자들이 불시에 등장한다고 하는데요. 도심 속에서 하는 공포체험도 있습니다. 인사동 아라아트센터에서 시작된 다크둠, 환상과 공포 전시는 도심 속 할리우드 스타일의 수준 높은 호러를 약속하는데요. 3D 안경을 쓰고 보는 공포체험관과 영화 제작팀이 만든 그로테스크한 괴물 모형 등 총 28종의 공포 콘텐츠로 알차게 구성되어 있다고 합니다. 3D의 생동감과 귀로 전해지는 음향, 방 전체를 흔드는 진동 등이 영화로는 접하지 못하는 수준 높은 공포를 제공한다고 하는데요. 9월 30일까지 진행된다고 합니다. 이 외에도 야간 폐교체험과 공동묘지 체험 등 다양한 공포체험 시설들이 올여름 성황리에 열리고 있는데요. 실제 체온을 낮추는 효과도 있다고 하는 공포체험. 장마 후 연일 이어지는 열대야에 땀을 급속히 식혀줄 소름 돋는 공포체험하러 떠나보시는 것은 어떨까요?